옛날에 경상도 어느 마을에 조부자라는 사람이 살았다. 아내는 죽고 혼자 딸 셋을 키우며 행복하게 지냈지만 아들이 없는 것을 늘 아쉬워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이웃마을에 갔다 오는 길에 거지꼴을 한 사내 아이를 발견하곤 집으로 데리고 왔다. 그러고는 자식 삼아 머슴 삼아 키웠다. 그럭저럭 세월이 지나 조부자는 딸 셋을 모두 시집을 보내게 되었고 데리고 온 아이도 어느덧 성장하여 장가들 나이가 되었다.
너도 이제 장가들 나이가 되었구나. 그동안 너에게 정도 들었다마는 어차피 너는 내 혈육이 아니니 이제 장가를 들거든 네 처와 함께 이 집을 나가 다른 데 가서 살거라.
아버님, 그럼 혼자서 어떻게 지내신단 말입니까? 제가 옆에서 아버지를 보살펴 드리겠습니다.
아니, 난 내 자식들이 있는데 뭔 걱정이냐? 나는 내 딸들이 보살펴주기로 했으니 쓸데없는 걱정은 말고 너 살 길이나 찾아서 가거라.
부자는 그렇게 말하며 아이를 장가보낸 후 약간의 돈을 주어 쫓아내다시피 했다. 그런 다음 딸 셋을 집으로 불러 토지 문서를 나눠주면서 말했다.
재산을 너희들에게 다 주었으니 난 이제 너희들에게 얹혀서 살아야겠다.
아버지, 그렇게 하셔야죠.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드리겠습니다.
암요. 이렇게 딸이 셋이나 있는데 저희만 믿으셔요.
재산이 탐이 난 딸들은 아버지에게 콧소리를 하며 온갖 아양을 떨자 조부자는 마음이 흐뭇했다. 그리고 재산을 나눠준 뒤 조부자는 제일 먼저 큰딸 집으로 갔다.
아버지, 여긴 웬일이세요?
잔뜩 보따리를 싸들고 온 아버지를 본 첫째 딸이 두 눈을 크게 뜨고 물었다.
아니, 웬일이긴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너희들한테 얹혀 산다고.
그런데 며칠간은 잘해주는 듯 했으나 열흘이 가지 못해 큰딸이 말했다.
아버지, 둘째 집에 가서 며칠 쉬다 오셔요.
조부자는 첫째 딸이 어찌나 싫은 내색을 내는지 눈치가 보여 서둘러 둘째 딸 집으로 갔다. 둘째 딸도 처음은 잘해주는 듯 했으나 며칠 가지 않아 싫은 눈치를 보이기 시작했다.
아버지, 제가 요즘 몸이 여기저기가 왜 이렇게 아픈지. 그래서 말인데 막내 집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떤지요?
조부자는 둘째 딸이 자신을 귀찮아 핑계를 대는 거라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 꼭 참고 막내 집으로 갔다. 어릴 때부터 온갖 정성을 다해 애지중지 키웠던 막내만큼은 자신을 푸대접할 일은 없으리라 굳게 믿었다. 하지만 막내 역시 며칠간은 대접이 좋은 것 같더니 슬슬 구박을 하기 시작했다.
막내야, 해가 중천에 떴는데 도대체 아침은 언제 먹는 게냐?
아이, 귀찮아 죽겠네. 정 배고프시면 이거라도 드셔요.
막내는 어제 먹다 남은 딱딱한 떡을 던져주곤 횡하니 나가버렸다. 삼시세끼는커녕 밥 한 끼 제대로 얻어먹지 못했다. 세 딸에게 모두 실망한 조부자는 분한 마음을 안고 막내딸 집을 나와 옛날 살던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다. 땅 문서만 낼름받고 지 아비를 나 몰라라 하는 딸들을 생각하니 괘씸해서 잠이 오지 않았다. 하루 종일 방 안에 앉아 이리저리 머리를 굴리던 중 문득 주워 키운 아들이 생각이 났다. 재산 한 푼 물려받지 못하고 고생하며 살 것을 생각하니 후회가 막심했다. 지난 날을 떠올리니 자신을 챙겨주던 건 항상 주워온 자식이었다. 그러면서 불효한 딸들에게 준 땅을 되찾아 고생하는 아들에게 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인편으로 딸 셋에게 편지를 보냈다.
따라 보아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준 토지는 공평하게 나누어 주지 못했다. 허둥지둥 나누어 주다 보니 좋은 땅 나쁜 땅이 서로 공평하게 되지 못했더구나. 공평하게 다시 나누어 줄 터이니 꼭 오너라. 누구 땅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는 보아야 알겠다. 아비의 말을 어기는 일 없이 꼭 오너라.
욕심 많은 딸들은 그 편지를 받고 자기가 나쁜 토지를 받지 않았나 하며 약속한 날에 토지 문서를 들고 부랴부랴 달려왔다.
아버지, 제 땅이 나쁜 땅인지 좋은 땅인지 어서 빨리 봐보셔요.
아버지, 언니들보다 제 땅이 좋은 땅 맞지요?
무슨 소리야? 내가 맏딸이니 너희들보다 좋은 땅을 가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니? 그죠, 아버지?
딸들은 서로 좋은 땅을 가지기 위해 옥신각신 다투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본 조부자는 그제서야 자신이 딸들을 잘못 키웠다는 생각에 한숨이 절로 나왔다. 딸들이 내놓은 토지 문서를 손에 꼭 쥔 조부자는 얼굴색을 바꾸고 크게 호통을 쳤다.
에이, 나쁜 것들. 당장 너희들 집으로 가거라. 꼴도 보기 싫다. 아비 밥 좀 해주는 것이 그리도 아깝고 싫더냐. 꼴도 보기 싫으니 얼른 가거라.
조부자는 호령하며 딸들을 쫓아버렸고 토지 문서를 챙기고 개나리 보침을 꾸려 아들을 찾아 정처 없이 방랑의 길을 떠났다. 오늘은 이 고을, 내일은 저 고을, 그럭저럭 돌아다니기를 한 달여. 옷은 남루해지고 얼굴은 헬쑥하게 변했다. 그러나 조부자는 아들을 꼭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 피곤한 줄도 모르고 계속 발걸음을 옮겨 다녔다.
때는 점심나절. 오늘은 이 고을에서 한번 찾아볼까 하는 생각으로 어느 마을에 찾아들었다. 그런데 동네에서 얼마 가지 않아서 웬 젊은 아낙이 물동이를 이고 나오다 조부자를 보고는 깜짝 놀라면서 반색했다.
어머, 아버님, 아니십니까?
익숙한 여인의 목소리에 조부자가 뒤를 돌아보자 다름 아닌 며느리였다. 그간 딸들에게 갖은 수모를 당한 조부자는 며느리를 보자 감정이 복받쳤는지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다.
애야, 이 마을에 사느냐? 그런 줄도 모르고 한 달 이상이나 딴 곳을 찾아 헤맸구나. 자, 어여 너희 집으로 가자.
며느리의 손에 이끌려 도착한 집은 아주 허름하고 낡은 초가집이었다. 맨몸으로 쫓겨나 힘들게 살았을 아들을 생각하니 조부자의 눈가가 다시 촉촉해졌다.
아버님, 목욕물 준비할 테니 쉬고 계세요.
마음씨 착한 며느리는 조부자를 목욕시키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혔다.
근데 아범은 어디 갔느냐?
예, 아버님, 산에 나무하러 갔습니다.
여기에 누워있는 아기는 아들이냐, 딸이냐?
방에 누워 새근새근 자고 있는 아기를 본 조부자가 물었다.
예, 아버님, 아들입니다. 곧 돌이 다가옵니다.
허, 그놈 똑똑하게 생겼구나. 이제 손자를 봤으니 죽어도 한이 없다.
아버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셔요. 오래오래 사셔야지요. 시장하실 텐데 곧 밥상을 올릴 테니 잠시만 기다리셔요.
며느리가 밥을 하기 위해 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이고 나갔다. 그 사이 손자 옆에 누워있다가 조부자는 깜빡 잠이 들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잠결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듯하여 눈을 떠보니 손자가 언제 일어나 기어갔는지 화로에 엎어져 죽어있지 않은가.
아차, 장차 이 일을 어이하리. 이 일을 어쩌면 좋으냐?
어쩔 줄 모르고 있을 때 저만치 며느리가 돌아오는 기척이 들렸다.
에라, 모르겠다. 누워서 자는 시늉이나 하자.
당황한 조부자는 손자를 그대로 두고 누워 자는 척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며느리가 방문을 열고 들어오는 기척이 나고 얼마 후 다시 나가는 기척이 들렸다. 조부자가 화로 쪽을 다시 보았는데 죽은 손자의 시체가 사라지고 없었다. 이윽고 아들이 돌아오는지 대문 앞에서 남편을 맞는 소리가 들렸다.
이제 오십니까? 놀라지 마세요. 아버님이 오셨습니다.
뭐라고? 아버님이? 언제 오셨어? 그럼 빨리 뵈야지.
아들이 급히 서두르며 문안 인사를 올리려 하자 며느리가 말리는 소리가 들렸다.
여보, 잠깐만. 할 말이 있어요.
한참을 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듯 하더니 삽을 들고 밖으로 나가는 기척이 들렸다.
조부자는 사건의 진상을 알고 있었기에 그 효성스러움에 감동하여 눈물이 핑 돌았다.
괜히 내가 와서 멀쩡한 아이가 죽어버렸으니 미안해서 어찌하나.
그렇게 자신을 탓하며 괴로워하고 있는데 얼마 후 아들과 며느리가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다. 방으로 들어선 아들은 넙죽 절하며 문안을 여쭈었다.
아버님, 오랫동안 찾아가 뵙지 못한 불효자가 이제서야 문안 올립니다.
오냐, 그동안 고생이 많았구나. 그런데 며느리야, 손자는 어디 갔느냐?
조부자가 넌지시 묻자 며느리가 대답했다.
예, 아버님 주무시는데 시끄러울까봐 옆집 애에게 업혀 놀러 내보냈습니다.
조부자는 고개를 저었다.
아가, 다 알고 있으니 자초지종을 말하여라. 아기는 어찌하였느냐?
조부자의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죽은 손자를 뒷산에 묻고 왔다고 사실대로 말했다.
아버님, 너무 걱정 마십시오. 자식은 또 낳을 수 있으니 심려 놓으십시오.
너희들의 효성에 고개를 들 수가 없구나. 손자가 죽은 것은 내 불찰도 있느니라. 내가 잠만 들지 않았어도 아이가 그리 죽진 않았을 터인데.
아버님, 그런 말씀 마세요. 아버님의 불찰은 조금도 없으니 절대 그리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탓이라 생각하는 조부자를 보곤 아들 내외는 진심으로 그렇게 말했다.
너희들의 효성은 참으로 갸륵하구나. 이런 너희들을 내가 낳은 자식이 아니라 해서 구박하고 내쫓다니 이 못난 아비를 용서해다오. 너희들의 그 효성의 보답으로 여기 나의 모든 재산을 물려주겠다.
조부자는 그렇게 말하고는 토지 문서를 내주었다. 그러나 아들 내외는 극구 사양하며 받지 않았다.
조금도 미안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내가 여기서 살다가 죽을 것이니 나를 봉양하는 대가라 여기고 받아두거라.
그러나 아들은 여전히 고개를 저었다.
재산이 없어도 저를 길러주신 아버지신데 마땅히 모셔야지요.
네 마음은 알겠다만 내 마음이니 그래도 제발 받아다오.
조부자는 사정하다시피 전 재산을 물려주었다. 그 후 조부자는 양아들의 효성 속에 행복하게 여생을 보냈으며 양아들의 효성에 하늘도 감동한 탓인지 손자 손녀들이 많이 태어나 행복하고 부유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다. 기른 자식 낳은 자식 즐겁게 보셨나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